쫙 빼입은 남자가
야 동생아 동생아. 아따야 소개팅 한다고 삐까번쩍하게도 입었다야. 나도 같이 가자.
내 소개팅인데 누나가 왜 따라간다는 거요? 그리고 누나 회사 대표면서 옷 입은 꼬라지가 이게 뭐요?
우리 부모님도 돌아가셨는데 중요한 일에는 서로 신경 써줘야 하지 않겠냐?
아니 무슨 마마보이도 아니고 내가 누나 보이요.
야, 너 나 안 데려가면 내 명의로 된 카드들 싹 다 끊어버린다잉.
아따 추접스럽네. 갈라면 빨리 가게.
아따야 잠깐만. 이걸로 갈아입어라.
누나가 준비한 후질한 옷으로 갈아입고 갑자기 휠체어까지 꺼내드는데
누나 가지가지 한다. 이 휠체어는 또 무엇이요?
내가 알아서 할란 게 신경 쓰지 말어. 야 가자.
알겠다. 누나를 누가 말려.
그런데
뭐야, 무슨 마마보이도 아니고 소개팅하는데 엄마를 왜 데려와요? 다리도 불편하네. 나보고 모시라는 거야, 뭐야?
누나 보고 엄마라네. 피부 관리 좀 해야겠네. 이분은 어머님이 아니라 누나예요.
누나든 엄마든 제가 틀린 말 했어요?
지연아, 왜 말을 그렇게 해? 각자 사정이 있으신 거지.
혹시 실례지만 어떤 상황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누나가 제게 어머니나 다름없었죠. 어느 날 절 데리러 오던 길에 사고를 당했어요. 그 후로 누나를 혼자 두질 못하겠더라고요.
그랬군요. 정말 힘드셨겠네요.
힘들던 말던 뭔 상관이야. 지금 이 상황이면 소개팅을 왜 하냐고요. 아, 진짜 시간 낭비했네.
누구나 힘든 일을 겪을 수 있잖아. 함부로 말하지 마.
아이고, 진짜 천사 납셨네. 그렇게 좋으면 니네 둘이 사귀던가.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진짜?
자리를 떠나고 마는데
봤죠? 이런 집안을 누가 좋아한다고. 양심이 있으면 남한테 피해주지 말고 집에나 처박혀 있어요.
야, 너 말 다 했어?
아이고 누나, 내가 말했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야야 서두를 거 없어. 아까 그 파란 옷 아가씨 괜찮던디?
뭐야, 너 어디가?
그 뒤를 따라가 보는데
괜찮으면 뭐하냐고. 이미 버스 떠났는디.
그때
저기요.
아가씨 안 갔었네요.
차에서 물 가지러 갔다 왔어요. 드세요.
아가씨 정말 좋은 분이시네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천수라고 해요. 이것도 인연인데 잠깐 얘기라도 할까요?
물론이죠. 저는 김수정이에요.
첫눈에 반했다는 소리가 이런 상황 같은데
아따야 팔 떨어지겠다.
아이고 죄송해요. 저기 아가씨 만나시는 분 없으면 저는 어때요?
제가 다는 알지 못하지만 정말 괜찮으신 분 같아요. 지금 같은 시대에 책임감 있고 의리 있는 사람 많지 않거든요.
정말이에요? 그럼 우리
대표님, 중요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고 김비서, 내가 5분 뒤에 통화할게요.
저기 누나분 다리 괜찮으세요? 그리고 방금 대표님이라고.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저랑 천수는 부모님 없이 자라서 더 각별해요. 그래서 동생을 진심으로 아껴줄 사람을 찾고 싶었어요. 다들 집안만 보고 접근하길래 속인 건 미안해요. 제 마음을 이해해 주셨으면 하네요.
그런 일이 있었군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다행이네요. 그럼
아이고, 제가 화장실 좀 다녀왔어요. 아까는 잠깐 튕겨봤는데 깜짝 놀라셨죠?
죄송한데요. 그쪽처럼 싹퉁머리 없는 사람이랑 말 섞기도 싫은 게 가세요.
뭐라고요? 감히 나처럼 예쁘고 섹시한 여자보다 저 촌스럽고 가식적인 애를 고른다고요?
아가씨 똑바로 들어. 사람 인연은 돈이나 조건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요. 인자 와서 쓰잘데기 없는 말들 늘어놓지 말고 그냥 돌아가게요. 어울리는 사람은 그 짝이 아니라 이 짝이랑 요 짝인 게.
누님의 말이 맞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